안녕하세요. 맛있게 사는 푸디정입니다. 오늘은 여름휴가 때 익산에서 알차게 먹고 온 맛집 두 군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다녀온 맛집은 황등시장 바로 옆에 있는 시장 비빔밥입니다. 오전 11시 반부터 오후 2시까지 딱 2시간 반만 영업하는 집인데요. 사람 많아지면 못 먹을까봐 11시 20분에 도착해 오픈런에 성공했습니다. 백반기행에서 봤던 육회비빔밥 곱빼기를 시키고 모듬순대도 한 접시 시켜보았습니다. 김치 먼저 나온 다음에 빠르게 모듬순대 등장했습니다. 한 접시에 9,000원이었는데 적당한 양에 적당한 가격이라 여러 명이서 가면 딱 나눠 먹기 좋은 구성이었는데요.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너무 먹음직스러우면서도 종류가 다양하진 않지만 실속 있는 내장 종류들과 피순대가 올라오는데 전주에서 피순대 먹어본 이후로 굉장히 오랜만이었습니다. 선지를 그렇게 잘 먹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기대 반 걱정 반에 한입 캉 해보았는데 와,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바이 순대처럼 야채가 씹히면서도 선지 부분은 부드럽게 꿀떡꿀떡 넘어가는데 안 좋은 냄새는 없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전라도에 왔으니 초장에도 한입 찍어서 먹어보고요. 그리고 이 간이 이제 분식집 같은 데 가면 조금 뻑뻑하고 냄새나는 경우가 있는데 갓 삶아내서 그런 건지 굉장히 촉촉하게 잡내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육회 비빔밥이 나왔습니다. 곱빼기와 보통의 양을 비교해보니까 육회 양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 이 지역 이 가게의 육회 비빔밥이 뭐가 다르냐고 물으신다면 밥을 토렴해서 나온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일 것 같은데요. 육수에 밥과 콩나물이 토렴인데 나온 다음 살짝의 양념과 함께 밥이 미리 비벼져 나오고 호박나물과 함께 양념된 육회가 올라가는 스타일입니다. 저도 이런 비빔밥은 처음이라 그 맛이 궁금했었는데요. 일단 먹기 전부터 빨간빨간 양념 육회 빛깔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무지게 비벼보았는데 확실히 밥이 토렴된 채로 나와서 비빌 때 뻑뻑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고 재료들 하나하나 골고루 잘 비벼지더라고요. 자, 그럼 육회 비빔밥 내 입으로 들어왕. 사실 토렴이라고 해서 걱정이었던 게 밥이 너무 질면 어떡하지? 너무 질척질척하진 않을까 생각했는데 비볐을 때부터 느꼈지만 적당한 moisture함, 술술 넘어가는 목 넘김의 역할을 맡아 오히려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특히나 육회 양념 특유의 기분 좋은 매콤함과 칼칼함은 좋았고요. 요즘 먹는 배달 전문하는 비빔밥처럼 자극적이거나 헤비함은 없고 전체적인 간이 과하다거나 부족한 것 없이 재료와 양념의 밸런스가 너무 찰떡콩떡이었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다 반찬으로 나온 김치와 깍두기 하나씩 얹어서 먹으면요, 분내가 난다거나 엄청나게 묵은 상태가 아니라서 한 점씩 올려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같이 먹으라고 선지국을 하나씩 주시는데 저 진짜 선지 말캉거리는 식감이랑 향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고 안 먹거든요. 국물만 떠먹으려다가 그래도 용기 내서 선지 한 입 해보았는데 와, 살캉거리는 식감 자체도 다르고 무엇보다 피비린 맛이 덜해서 너무 맛있었습니다. 어디선가 선지 단면에 구멍이 많이 없으면 신선하고 좋은 선지라고 했는데 이 집이 딱 그런 선지라서 제가 유난히 더 맛있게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맛본 선지 때문에 오히려 다른 집 가서 선지 이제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한 입 두 입씩 하다 보니 어느새 마지막 한 입만 남았었고요. 여행 첫 끼로 아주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이 집 선지 순대국밥도 그렇게 맛있다는데 다음에 방문한다면 순대국밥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부터 종업원분들까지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고요. 영업은 점심에만, 일요일은 휴무인 점 참고하시고 앉은 지 10분도 안 돼서 손님들로 가게 만석을 이루었으니까요. 오픈런에 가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저녁에 찾아간 다음 맛집은 원광대학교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한 갈매기살 전문점 다가포가든입니다. 역시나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소개되었던 곳이고요. 같이 간 친구들은 두 번째로 온 만큼 저한테 엄청나게 추천을 했던 곳이라 더욱 기대가 컸었는데요. 메뉴판 보시면 고기 종류는 갈매기살 딱 하나만 판매하는 곳입니다. 갈매기살 4인분을 먼저 주문하고 밑반찬을 내어주셨습니다. 낮에는 보통 여기 점심을 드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 때문인지 반찬 가짓수가 웬만한 백반집만큼 다양해서 이것저것 집어먹기에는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이 집 갈매기살 일단 때깔 한눈에 봐도 너무 좋습니다. 완전히 생고기는 아닌 것 같고 아주 살짝살짝의 간을 한 듯한 느낌이었는데 갈매기살 특유의 누린내를 잡기 위함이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인천의 송도갈매기, 대전의 신당동 자갈구이 이렇게 투톱이었으나 다 먹고 나니까 이 집까지 갈매기살 탑3에 올리게 되었습니다. 연탄불과 함께 불판 올라가면 갈매기살 하나씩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재방문한 친구들의 얘기로는 이모님들이 중간중간 봐주면서 고기를 구워주셨다고 하는데 이날은 주말 저녁이기도 하고 사람도 많아 바빠 보이셔서 친구들이 직접 구워줬습니다. 한여름에 불판 앞에 있으니 너무 더워서 소맥을 안 말 수가 없어가지고 맥주랑 소주도 시켜서 바로 한 잔 말아서 짠 돌렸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기본 서비스 청국장이 등장했는데 특이한 게 순두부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오히려 밥 비벼 먹거나 호록호록 넘기기에는 판두부보단 좋았던 것 같고 청국장 맛도 엄청 강하진 않아서 누구나 술 먹으면서 떠먹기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갈매기살이 어느 정도 익으니까 양념된 간장향도 연탄불에 입혀서 슬슬 코를 찌르는데 와, 근데 다시 봐도 제 친구 고기 진짜 잘 굽는 것 같지 않나요? 계속 뒤집어주면서 구워주는데 저였으면 아마 고기 다 태워먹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중간에 시킨 갈매기살 김치찌개 1인분도 등장을 했는데 이 어마어마한 김치찌개는 잠시 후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매기살이 드디어 다 익었는데요. 자, 그럼 갈매기살 내 입으로 들어왕. 일단 잡내 없이 양념도 세지 않은 갈매기살 좋은 육향만 남은 아주 맛있는 고기였습니다. 보통 갈매기살을 그냥 숭덩숭덩 썰어낸 스타일이라 굽기도 어렵고 그 특유의 통으로 씹는 식감 때문에 안 그래도 억센 갈매기살 조금 질길 수가 있는데 이 집은 양념갈비처럼 얇게 포를 떠서 내어가지고 기본 좀 쫄깃쫄깃함만 남아있는 점이 특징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부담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채에 초장 듬뿍 뿌려서 섞은 다음에 여기에다 갈매기살 얹어 먹으면 진짜 와, 초장 특유의 새콤달콤한 맛에 파의 알싸함, 그리고 갈매기살 특유의 진한 육향이 너무 잘 어울려서 진짜 이거에 몇 번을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파채는 초장 뿌려서 삼겹살, 목살 말고 갈매기살 드실 때 무조건 꼭 드셔보셔야 합니다. 쌈도 야무지게 한번 싸먹어보았고요. 판 한번 갈아서 고기 이어서 계속 올리고요. 확실히 이제 숯불까지는 아니더라도 연탄불 쬐면서 구워 먹으면 또 그 노포 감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또 야무지게 짠 한번 해보았고요. 그리고 식사 마무리 좀 더 아까 얘기했던 김치찌개를 먹었는데 갈매기살이 투박하지만 섭섭하지 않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겹살 같은 기름기 있는 부위가 아니라 담백한 갈매기살이 김치찌개에 들어갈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기도 했는데요. 일단 국물 한 입 호로록 떠먹어보니까 김치 자체가 맛있는 김치찌개입니다. 그래서 뭘 넣어도 맛이 없을 수 없는 김치찌개인데 여기에 갈매기살 좋은 맛만 우러나고 엄청나게 기름지진 않아서 생각했던 것보다 깔끔하더라고요. 거기에 청국장이 살짝 들어가서 끝맛의 구수함까지, 와, 이건 밥을 안 말 수가 없었습니다. 공깃밥 위에 김치찌개 얹어서 샥샥 비빈 다음 내 입으로 들어와. 왜 점심때 이 김치찌개 먹으러 사람들로 가득한지 알겠더라고요. 김치찌개 먹으러 다시 익산 가자고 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어서 결국 판 갈아서 1인분 더 시켜서 먹은 다음 5,000원밖에 안 하는 푸짐한 냉면까지 제대로 먹고 나왔습니다. 진짜 먹으면서 감탄 와 와 하고 나온 집이 얼마만인지 모르겠는데요, 정말. 다만 이제 여름에 가시는 분들은 내부가 아주 많이 더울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위치가 조금 외져 있다 보니까 차를 안 타고 오시는 분들은 들어올 땐 몰라도 다시 택시 타고 나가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너무 깜깜해지기 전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집은 맛으로도 흠잡을 게 없고 일하시는 사장님과 이모님들도 굉장히 호탕하고 쾌활하셔서 기분 좋게 재밌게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행 중 익산에서 다녀온 맛집 두 곳을 소개해보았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익산 옆에 군산에서 다녀온 카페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 여기도 또 어마어마한 집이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서 푸디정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